이천이십오 년 유월 오일 목요일 하나님 나라를 시작하는 말씀묵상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칠 장 이십에서 이십칠 절, 팔 장 삼십삼에서 사십 절까지의 말씀을 젊은 삼누리 진성화 집사님께서 봉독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십시오.
에브라임의 아들은 수델라요 그의 아들은 베렛이요 그의 아들은 다핫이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다요 그의 아들은 다핫이요 그의 아들은 사밧이요 그의 아들은 수델라며 그가 또 에셀과 엘르앗을 낳았으나 그들이 가드 원주민에게 죽임을 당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내려가서 가드 사람의 짐승을 빼앗고자 하였음이라. 그의 아버지 에브라임이 여러 날 슬퍼함으로 그의 형제가 가서 위로하였더라. 그리고 에브라임이 그의 아내와 동침하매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 집이 재앙을 받았으므로 그의 이름을 브리아라 하였더라. 에브라임의 딸은 세에라이니 그가 아래 윗 성벳호론과 웃센세에라를 건설하였더라. 브리아의 아들들은 레바와 레셉이요 레셉의 아들은 델라요 그의 아들은 다한이요 그의 아들은 라단이요 그의 아들은 암미훗이요 그의 아들은 엘리사마요 그의 아들은 눈이요 그의 아들은 여호수아더라. 넬은 기스를 낳고 기스는 사울을 낳고 사울은 요나단과 말기수아와 아비나답과 에스바알을 낳았으며 요나단의 아들은 므립바알이라. 므립바알은 미가를 낳았고 미가의 아들들은 비돈과 멜렉과 다레아와 아하스이며 아하스는 여호앗다를 낳고 여호앗다는 알레멧과 아스마웻과 시므리를 낳고 시므리는 모사를 낳고 모사는 비느아를 낳았으며 비느아는 비느아의 아들은 라바요 그의 아들은 엘르아사요 그의 아들은 아셀이며 아셀에게 여섯 아들이 있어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아스리감과 보그루와 이스마엘과 스아랴와 오바댜와 하난이라. 아셀의 모든 아들, 아들이 이러하며 그의 아우 에섹의 아들은 이러하니 그의 맏아들은 울람이요 둘째는 여우스요 셋째는 엘리벨렛이며 울람의 아들은 다 용감한 장사요 활을 잘 쏘는 자라. 아들과 손자가 많아 모두 백오십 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자손들은 이러하였더라.
오늘 원래 하나시 본문은 역대상 칠 장과 팔 장 전체였습니다. 그 중에 우리가 익히 알만한 이름들이 등장하는 본문을 뽑아서 읽어드렸습니다. 전체적인 칠 장과 팔 장의 내용을 살짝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칠 장은 요셉 지파, 즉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중심으로 북이스라엘 주요 지파들의 후손들을 기록했습니다. 앞에서부터 잊혀진 북이스라엘, 잇사갈, 베냐민, 스불론, 에브라임, 므낫세 등의 후손들을 나열하고 있습니다. 팔 장은 베냐민 지파, 특별히 사울 왕 가문의 족보가 나옵니다. 베냐민 지파의 세부적인 족보를 제시하다가 사울 왕의 조상들과 후손들의 이름이 구체적으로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칠 장의 한 부분, 팔 장의 한 부분을 발췌해서 설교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먼저 칠 장에서 말씀을 읽다가 반가운 이름이 등장했습니다. 이십오에서 이십칠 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브리아의 아들들은 레바와 레셉이요, 레셉의 아들은 델라요, 그의 아들은 다한이요, 그의 아들은 라단이요, 그의 아들은 암미훗이요, 그의 아들은 엘리사마요, 그의 아들은 눈이요, 그의 아들은 여호수아더라. 긴 족보의 이름 중에서 그래도 여호수아 엄청 반갑더라고요. 그런데 여호수아가 나오게 된 어떻게 보면 조상님들의 배경의 이야기가 있었습니다. 앞절을 읽어보니 에브라임의 아들들이 적들과의 전투에서 죽음을 당합니다. 내막을 보니 가드란 곳에 내려가 가축을 빼앗으려다가 죽임을 당하고 맙니다. 그래서 에브라임이 슬퍼하고 주변에서 위로하는 내용이 나옵니다. 에브라임에게 또 다른 아들이 태어나고 그 이름을 브리아라고 지었습니다. 그 이름의 뜻은 재난 중에 태어난 자라는 뜻인데요. 이후 이 계보에서 여호수아가 나오게 된 것이죠. 슬픈 이유가 다른 지역을 탐하려다 생기긴 했지만 어쨌든 가문의 입장에서는 엄청 슬픈 일이 맞습니다. 그런데 제가 아무리 묵상을 해봐도 사실상 적대적인 행동으로 인해 일어난 사건이기에 본문을 중심으로 메시지를 삼기엔 조심스러움이 좀 있었습니다. 팔 장의 다른 부분은 바로 사울왕 본문입니다. 그래도 우리가 말씀을 읽다가 반가워할 만한 인물이긴 하죠. 그런데 역시 사울왕 본문도 은혜롭게 풀기가 쉽지 않습니다. 사울, 결국 실패한 왕이지 않습니까? 족보이기에 들어있지 굳이 언급해서 설교를 한다는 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왜 이런 내용들이 들어있는지, 족보에 기록되어 있는지 한참을 고민하다가 역대상을 기록한 목적이 생각났습니다. 열왕기서와는 다르게 열왕기서는 확실히 이스라엘이 왜 망했는가에 대한 철저한 심판의 메시지가 들어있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역대기서는 다시 어떻게 시작할 것인가, 즉 회복의 신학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역대상 역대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는 신학적인 격려와 방향 제시로 회복에 대한 메시지, 언약의 지속성 등이 핵심 주제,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 배경에서 보면 오늘 나온 이 에브라임과 또 여호수아 이야기, 사울의 족보 이야기, 이 모든 것들이 어떻게 보면 회복의 메시지였습니다. 족보 속에 실패자, 또 무명의 이야기들이 또한 다 하나님 언약 안에 있음을 이야기하며 그 단절됐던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섭리 속에 계보를 남기셨다는 은혜의 메시지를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 이 본문을 보며 하나님의 은혜를 뼈저리게 느꼈다는 것이죠. 족보는 단지 이름의 나열을 넘은 회복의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즉 우리가 우리의 이름을 잊고 잃고 가치 없다 느껴질 때도 우리 가족, 가문에서 나의 존재 목적이 선명하지 않을 때도 하나님은 우리의 이름을 기억하시고 우리를 그분의 족보에 남기시며 지금도 회복의 이야기를 이어가고 계시다는 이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 모두 또한 하나님의 구속사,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중요한 이름들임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신 공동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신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우리를 깨우시고 우리 이름을 기억하시는 주님의 은혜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잊혀진 이름처럼 느껴질 때에도 우리의 실패와 연약함 속에서도 하나님은 회복의 계획을 이어가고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의 족보 안에 있는 이름답게 믿음으로 서게 하시고 주의 역사에 쓰임받는 하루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감사사연은 말씀을 봉독해 주신 진성화 집사님의 사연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진성화입니다. 저는 꼬마누리 쌤으로 섬기고 있습니다. 늘 꼬마누리에서 예배를 드리다 보니 가끔은 자유롭게 예배 드리고 싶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었습니다. 어른 예배도 드리고 싶었고요. 그런데 너무 감사하게도 올해부터는 일일 모둠 쌤이 한 달에 한 번씩 섬겨주시게 되어 그 시간에 담임쌤들이 어른 예배에 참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꾸 다른 마음을 품으려는 저를 붙잡아 주시고 오히려 예배를 더욱 사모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여전히 부족한 저이지만 그런 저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을 생각하면 그저 감사할 따름입니다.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섬김 가운데서도 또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셨을 줄 믿습니다.
앞으로도 그 예배의 기쁨이 우리 집사님의 섬김에 힘이 되기를 축복하겠습니다. 집사님께서 추천해 주신 찬양 꽃들도 찬양 들으시며 더 깊은 묵상 하시겠습니다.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이곳에 생명샘 솟아나 눈물 골짝 지나갈 때에 머잖아 열매 맺히고 웃음소리 넘쳐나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그날에 하늘이 열리고 모든 이가 보게 되리라. 마침내 꽃들이 피고 영광의 주가 오시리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 꽃들도 구름도 바람도 넓은 바다도 찬양하라 찬양하라 예수를. 하늘을 울리며 노래해 나의 영혼아, 은혜의 주, 은혜의 주, 은혜의 주.